자, 3보만 걸으면 한 명씩 마주치는 노스페이스 눕시. 눕시 말고도 패딩 진짜 많잖아요. 올해 출시된 패딩 스타일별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니클로. 요새 유니클로 폼져서 사봤는데 올이나 거위털이 들어간 건 아니라 보온은 좀 아쉽습니다. 그니까 resell은 접어두자. 두 번째 일꼬르소. 일반적인 다운 자켓 형식이 아닌 항공점퍼 디자인 찾는 분들, 크롭한 디자인으로 비율도 좋아 보이고 스타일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미쉐린 타이어 느낌 싫으신 분들에게 추천. 세 번째 노스페이스. 색상은 세 가지. 로고와 제품 색상이 동일하죠. 너무 대놓고 노페 아니라서 좋다. 후드 달린 동글동글한 쉐입이 매력이고 요즘 유광 제품이 많던데 역으로 무광 패딩 골라서 영한 느낌으로 입으시는 것도 추천. 그치만 역시 패딩은 유광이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노스페이스 웨이브 RDS 다운 자켓 추천하겠습니다. 슈프림에서도 약간 이런 디자인 나왔던데 트렌디함 챙기고 노스페이스니까 퀄리티는 믿고 입을 수 있겠죠. 네 번째 산산기어. 사실 사려던 거 품절이라 보게 된 제품이고 중간에 배색 라인 들어간 게 포인트입니다. 소매에 핸드 워머가 있어서 바람도 덜 들어올 것 같고 보온성도 좋을 듯. 아웃도어 느낌의 트렌디한 제품 찾던 분들에게 추천. 다섯 번째 어나더오피스. 디자인 자체가 부담없이 깔끔해서 매일 입기 질리긴 한데 이런 거 없으면 또 아, 나 작년에 뭐 입었지? 이렇게 되거든요. 정장 입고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데일리로 입기 좋고 만듦새, 핏, 색감이 너무 좋아서 추천. 여섯 번째 아워셀브스. 가격 보세요. 야, 꿈이죠? 무게도 가볍고 후드도 탈부착되면서 지퍼 형식과 단추 디테일이 같이 있는데 부자재 퀄리티 하나하나 다 신경 쓴 느낌이 팍팍 느껴지는 제품. 여유 되시는 분들에게 구매 추천. 근데 르메르 향이 너무 짙.